여우 아줌마의 요가. 햇살이 솔잎 사이로 사르르 내려앉는 조용한 숲속 마을에 요가를 사랑하는 여우 아줌마 누리가 살고 있었어요. 누리는 몸과 마음이 말랑말랑한 따뜻하고 부드러운 이웃이었죠. 매일 새벽 해가 숲 너머로 살짝 고개를 내밀 때면 누리 아줌마는 조용히 나무 그늘 아래로 나왔어요. 팔을 쭉쭉 뻗고 깊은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요가를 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호기심 가득한 다람쥐 라미, 수줍음 많은 고슴도치 포포, 뿔이 반짝이는 노루 미로까지 숲속 동물 친구들이 하나 둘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동물들은 조용히 앉아 누리 아줌마의 움직임을 바라보다가 조금씩 앞으로 다가왔어요. 라미가 앞발을 까딱이며 눈을 반짝이자 누리 아줌마는 부드럽게 미소 지었어요. 지금 하고 있는 수련은 요가란다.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운동이야. 같이 해볼래? 아이들은 서로 눈을 마주치며 누리 아줌마 옆으로 다가갔어요. 오늘은 우티타 트리코나 아사나를 해볼 거예요. 이름은 좀 길지만 아주 시원하고 기분이 좋아지는 자세예요. 포포는 귀를 팔랑이며 눈을 동그랗게 떴어요.
우티타 뭐라고요?
그냥 삼각 자세라고 해도 괜찮아. 자, 다리를 양옆으로 벌리고 오른쪽 발끝을 오른쪽으로 돌리고 두 팔은 가슴 높이에서 쭉 벌린 뒤 자세를 유지해 보세요. 아이들은 조심조심 누리 아줌마의 동작을 따라했죠. 그런데 라미가 몸을 기울이다가 중심을 잃고 휘청거렸어요. 누리 아줌마는 살짝 등을 토닥이며 말없이 웃어주었어요. 요가는 빨리 하는 게 아니에요. 천천히 너의 숨결을 느끼면서 하는 게 가장 좋아요. 미로는 조심스럽게 다리를 벌리며 팔을 양옆으로 쭉 뻗었어요.
가슴이 탁 트이는 기분이에요. 포포는 바닥 가까이 내려간 손끝을 보고 눈을 동그랗게 떴어요.
내 몸이 이렇게 길었나? 숨도 전보다 훨씬 더 깊게 쉬어져요.
그때였어요. 푸드덕 푸드덕 나뭇가지 위에서 까마귀 코코가 날아와 툭 하고 내려앉았죠.
다들 왜 이렇게 있는 거야? 숨참기 놀이라도 하는 거야? 아니야, 지금 요가하는 중이야. 우티타 트리코나 아사나라고 해.
코코는 눈을 깜빡이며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요가? 그거 날개로도 할 수 있을까?
누리 아줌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코코를 바라보았어요. 그럼요. 요가는 어떤 몸이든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자신과 친구가 되는 거예요. 코코는 조심스럽게 한쪽 발을 옆으로 돌리고 날개를 팔처럼 벌려보았어요. 자세는 조금 엉성했지만 눈빛만큼은 누구보다 반짝였어요.
하늘이 더 가까워 보여요. 진짜 기분 좋아요.
그 순간 살랑 바람이 숲속을 스치며 지나가고 동물 친구들의 귀를 간지렸어요. 누리 아줌마는 바람 소리를 들으며 가만히 아이들을 보았어요. 얘들아, 이 자세는 몸의 균형을 잡아줄 뿐 아니라 우리 마음도 차분하게 만들어줘요. 몸을 길게 늘이면 마음도 같이 깊어지는 거예요.
마음도 깊어진다고요? 정말 멋진 말이에요.
포포가 두 손을 모으며 눈을 반짝였어요.
아침마다 아줌마랑 요가해도 돼요?
그럼 함께하는 시간이 나도 정말 행복해요. 그날 이후 숲속 마을에서는 매일 아침 요가를 하는 특별한 시간이 생겨났어요. 동물들은 서로 나란히 서서 손끝을 하늘로 향해 쭉 뻗었죠. 누리 아줌마는 그 곁에서 따뜻한 눈빛으로 동물 친구들을 지켜보았어요. 라라와 미미. 옛날 달빛이 나무 그림자를 길게 드리우던 숲속 마을에 라라와 미미가 살고 있었어요.
언니 라라는 불처럼 뜨겁고 눈빛까지 반짝이는 열정덩어리였고 동생 미미는 바람처럼 조용하고 웃을 때마다 마음이 포근해지는 아이였죠. 둘은 외모도 말투도 성격도 참 많이 달랐지만 신기하게도 마음 깊은 곳 어딘가는 비슷한 점이 있었어요. 어느 날 노을빛 사과나무 아래 나란히 앉은 두 자매는 또다시 티격태격 말다툼을 시작했어요. 난 세상 누구보다 강해. 나만큼 뜨거운 사람은 못 봤을걸? 라라가 턱을 들고 씩 웃었죠. 미미는 조용히 웃으며 손에 든 꽃잎을 흔들었어요. 강한 것도 멋있지만 세상엔 부드러운 힘도 있는 거야. 부드럽다고? 그게 무슨 힘이야? 라라의 눈이 동그래졌어요. 그럼 언니랑 나랑 내기해볼까? 누가 진짜 힘이 센지. 좋아. 라라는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손가락을 들어 멀리 언덕길을 가리켰어요. 저기를 봐. 외투 입은 여행자가 오고 있지? 누가 먼저 저 사람 외투를 벗기게 하나 내기해볼까? 그래, 좋아. 하지만 너무 세게 몰아붙이지 말자. <laughs> 네가 질 것 같으니까 그런 소리를 하는구나. 라라는 코웃음을 치며 먼저 나섰어요. 여행자는 더운 열기로 불덩이처럼 타오르는 것 같았고 그 열기가 하늘까지 번져나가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laughs> 이제 곧 외투를 벗을 거야. 분명히. 라라는 햇빛처럼 뜨거운 기운을 마구 뿜어냈죠. 여행자는 이마에 땀을 훔치며 투덜거렸어요. 아, 이런, 햇살이 너무 따가워. 아, 덥고 답답해. 하지만 이게 웬일이에요? 외투를 벗기는커녕 단추를 더 꽉 채우고 모자도 푹 눌러쓰고는 몸을 잔뜩 웅크렸어요. 라라의 인상은 구겨졌어요. 아, 이렇게 뜨거운데 왜 안 벗는 거지? 이상한데? 열이 뚝 떨어진 라라는 땅을 쿵쿵 구르며 물러났어요. 그때 미미가 조용히 앞으로 나섰죠. 미미의 숨결은 맑은 이슬처럼 부드러웠고 손끝에서 살랑살랑 바람이 피어나기 시작했어요. 천천히, 천천히.
바람은 나뭇잎을 흔들고 들꽃을 쓰다듬으며 숲을 가로질렀어요. 새들은 조용조용 노래하고 햇볕도 조금씩 물러섰죠. 여행자는 걸음을 멈추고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어요. 아, 이제 시원해졌네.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니까 기분이 좋은데? 그는 외투 단추를 하나씩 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조심스레 외투를 벗어 어깨에 걸쳤죠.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라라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뭐야? 진짜 벗었잖아? 내가 그렇게 뜨겁게 했는데도 안 벗더니?
미미가 조용히 다가와 언니의 손을 살며시 잡았어요. 강한 게 틀렸다는 건 아니야. 그런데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작고 조용한 힘일 수도 있어. 라라는 쑥스럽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맞아. 미안해. 나는 계속해서 밀어붙이기만 했던 것 같아. 아니야, 나는 언니의 열정이 멋지다고 생각해. 가끔은 나도 그렇게 되고 싶거든.
둘은 손을 꼭 잡고 언덕길을 함께 걸었어요. 노을은 자매의 뒤를 따라 천천히 번졌고 바람은 노래하듯 주위를 둥글게 감쌌지요. 라라와 미미는 생각했어요. 세상에는 뜨거운 힘도 부드러운 힘도 모두 필요한 거라고요. 진짜 강하다는 건 누군가를 억지로 바꾸는 게 아니라 그 마음이 스스로 열릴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거라는 것을요. 그래서 누군가의 마음을 두드려야 할 때는 불처럼 몰아붙이기보다는 바람처럼 다정하고 조용하게 다가가야 한다고 느꼈어요. 마음으로 이어진 가족. 옛날 숲이 우거지고 바람이 살랑이는 작고 고요한 마을이 있었어요. 마을 한가운데에는 파란 대문의 집이 하나 있었죠. 마당에는 국화가 곱게 피어 있었고 창가에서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고 흘러나왔어요.
이렇게 행복한 집에는 엄마와 아빠, 그리고 하늘이, 바다, 소리가 함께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처음부터 함께였던 건 아니었어요. 오래전 엄마 아빠는 보육원에 봉사활동을 갔었어요. 그곳에서 처음 만난 아이는 말이 없고 눈이 깊은 아이였죠. 여보, 저 아이는 계속 혼자만 있네요. 그러게, 조용히 책만 보고 있네. 아이의 이름은 하늘이었어요. 하늘아, 이름이 참 예쁘구나. 무슨 책을 보고 있어?
공룡책이요.
짧은 대답이었지만 그 한마디가 엄마 아빠의 마음을 두드렸어요. 그날 이후 하늘이는 엄마 아빠가 봉사활동을 올 때마다 조용히 옆에 앉았고 엄마 아빠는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았어요. 엄마는 아이를 보며 많은 생각을 했어요. 이 아이와 우리가 함께 살 수 있을까요? 나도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하늘이는 파란 대문의 집에서 함께 살게 되었어요. 하늘이는 모든 것이 낯설고 조금 무서웠지만 매일 아침이면 엄마 아빠는 인사를 해주었어요. 잘 잤니? 날마다 하늘이를 안아주며 속삭였죠. 사랑해. 엄마 아빠의 마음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하늘이의 마음도 조금씩 열렸어요. 어느 날 하늘이는 조심스레 물었어요.
엄마, 나는 진짜 가족이에요?
엄마는 따뜻한 눈빛으로 하늘이를 꼭 안아주었어요. 우리는 너를 만나고 사랑하게 됐어. 그러니까 진짜 가족이지. 그 말은 마치 햇살처럼 하늘이 마음속에 내려앉았어요. 그리고 시간이 더 흐른 어느 날이었어요. 엄마 아빠는 또다시 봉사활동을 갔다가 눈이 반짝이고 웃음이 맑은 아이를 만났어요. 그 아이의 이름은 바다였죠.
어? 또 오셨어요?
오늘은 네가 좋아하는 색칠 공부도 가져왔어. 바다는 항상 웃음과 함께 말을 하는 아이였어요. 맑은 웃음을 보며 엄마 아빠는 다시 마음을 나누었죠.
이 아이도 우리 가족이 될 수 있을까요? 하늘이도 좋아할 거예요. 바다가 집에 오던 날 하늘이는 작은 손으로 바다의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우리 집 밥은 정말 맛있어. 엄마가 만든 음식이 최고야. 진짜? 그럼 두 그릇 먹어야지.
그날 이후 집안에는 더 많은 웃음이 퍼졌어요. 그렇게 많은 시간이 지나고 조용히 비가 내리던 어느 날이었어요. 현관문 앞에 젖은 머리와 젖은 발을 가진 아이 하나가 조심스레 서 있었죠. 엄마는 아이를 보고 깜짝 놀랐지만 따뜻한 표정으로 아이와 눈을 맞추며 아이를 수건으로 닦아주었어요. 이 모습을 보고 있던 바다가 다가왔어요.
괜찮아. 들어와도 돼.
아이는 조심스럽게 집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날 밤 하늘이와 바다는 아이와 함께 누웠어요.
이불을 같이 덮자. 그래야 따뜻하지.
바다가 아이에게 이불을 덮어주자 하늘이도 조용히 이불 한쪽을 내어주었어요. 아이의 이름은 소리였어요. 처음엔 말이 없고 눈치만 보던 아이였지만 어느 순간부터 해맑게 웃게 되었어요. 아이들의 웃음이 피어날 때마다 집안은 더 환해졌죠.
엄마, 아빠, 우리 집은 좀 이상해. 생긴 것도 다르고 나이도 달라. 그래도 같이 밥 먹고 같이 웃고 같이 사니까 가족이지요.
가끔은 놀이터에서 만나는 친구들이 놀리며 물었어요.
너희는 진짜 가족이 아니지? 입양됐다며?
소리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우리는 진짜 가족이야.
하늘이는 동생들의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가족은 똑같이 생긴 사람들이 사는 게 아니야.
옆에 있던 바다는 웃으며 덧붙였어요.
엄마 아빠는 우리 셋을 다 사랑해. 그거면 된 거지.
친구들은 조용해졌고 며칠 뒤 바다에게 다가와 사과했어요.
미안해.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아. 너희와 함께 놀고 싶어. 그래? 그럼 우리 집에 놀러 올래?
그날 이후 놀이터에선 웃음소리가 더 커졌어요. 밤이 되면 하늘이와 바다, 소리는 창가에 나란히 앉아 별을 보았어요.
우린 어떻게 가족이 됐을까? 엄마 아빠가 우릴 사랑하니까. 맞아, 우리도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아이들의 이야기를 밖에서 듣고 있던 엄마는 살짝 웃으며 불을 꺼주었고 아빠는 조용히 문을 닫아주었어요. 자라렴, 자라렴. 산기슭 작은 숲엔 아직 이름도 알 수 없는 어린 나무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어요. 키도 작고 가지도 여려서 바람만 불어도 휘청거리는 약한 나무들은 서로에게 기대곤 했죠. 어느 날 새 한 마리가 가지에 앉으려 하자 어린 나무가 툴툴거렸어요.
무거워요. 아직 준비가 안 됐단 말이에요.
잠시 후 툴툴거리던 나무보다 더 작고 여린 나무가 조심스레 물었어요.
우리도 언젠가는 저기 큰 나무들처럼 자랄 수 있을까요?
이 말을 듣고 잎을 흔들던 친구가 싱긋 웃었어요.
그럼 햇살도 마시고 빗물도 마시고 우린 매일 조금씩 자라고 있으니까.
그때였어요. 숲 저편에서 줄기가 굵고 뿌리가 깊은 나무들이 작은 나무들을 바라보았어요. 바로 오래되고 넓은 엄마나무였어요. 그 곁엔 든든히 서 있는 아빠나무도 있었죠. 두 나무는 바람을 막아주고 넉넉한 그늘을 드리워 어린 나무들이 쉴 수 있도록 지켜주었어요. 또 가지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은 어린 나무들이 자랄 수 있도록 내려앉았어요. 엄마 나무는 따뜻한 미소를 지었어요. 얘들아, 겨울이 오고 바람이 불어도 걱정하지 마. 엄마 아빠도 어릴 땐 너희와 같았어. 다 지나갈 거야. 아빠 나무는 말없이 북풍을 막아주며 가지를 살짝 흔들어 속삭였죠. 흔들릴수록 뿌리는 깊어지는 거지. 그건 아주 좋은 일이야. 그렇게 숲에 첫눈이 내렸어요. 소복소복 쌓인 눈은 어린 나무들의 가지를 누르기 시작했고 바람은 거세게 몰아쳤죠. 땅도 꽁꽁 얼어붙었어요.
추워요. 너무 차가워요.
어린 나무가 덜덜 떨고 있자 옆에 있던 친구들이 힘을 주었어요.
버티자, 우리 함께.
그 순간 엄마 나무의 커다란 가지 하나가 천천히 내려와 어린 나무를 감싸 안았어요. 잠시 나에게 기대렴. 따뜻한 봄이 올 때까지 말이야. 엄마 나무의 껍질은 거칠었지만 참 따뜻했어요. 시간이 지나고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자 눈이 녹기 시작했어요. 땅은 다시 부드러워졌고 어린 나무들은 새 잎을 피우며 고개를 들었지요.
우린 살아남았어요.
작은 나무 하나가 환하게 외쳤어요. 봄에 따뜻한 햇살을 받은 어린 나무들은 조금 더 자라났어요. 하지만 봄이 지날 무렵에는 또 다른 시련이 찾아왔어요. 큰 비와 거센 바람이 쏟아지듯 몰아쳤죠.
또 비가 와요. 바람도 너무 세서 흔들려요.
이 소리를 들은 아빠 나무가 어린 나무들을 안심시켜 주었어요. 걱정 마. 이 비는 너희를 더 크게 자라게 해줄 거야. 아빠 나무는 자신의 깊은 뿌리에서 미세한 영양을 어린 나무들에게 나눠주었죠. 엄마 나무도 어린 나무들을 위로해 주었어요. 힘들 땐 뿌리로 말을 걸어봐. 우리가 도와줄게. 어린 나무들은 빗속에서도 가지를 곧게 세우고 마음을 다잡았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여름이 찾아왔어요. 햇살은 더 뜨거워졌고 공기는 무거워졌지만 어린 나무들은 이제 훨씬 튼튼해졌어요. 어느 날 바람이 숲을 살며시 감싸며 어린 나무들을 보았어요. 얘들아, 너희는 어떤 나무가 되었니? 잎이 넓고 둥글게 자란 나무가 먼저 대답했어요.
저는 느티나무예요. 그늘이 되어주고 싶어요.
분홍빛 잎을 살짝 내민 나무도 수줍게 미소 지었죠.
저는 벚나무예요. 누군가를 기쁘게 해주고 싶어요.
향기로운 바람을 따라 웃으며 말한 나무도 있었어요.
저는 아카시아예요. 꿀벌들과 친구가 되고 싶어요.
줄기가 곧은 나무는 당당하게 말했죠.
저는 참나무예요. 아이들이 제 아래에서 책을 읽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용히 있던 어린 나무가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었어요.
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곧 알게 되겠죠?
엄마 나무가 잎을 살랑이며 웃었어요. 그럼 너의 이름은 자라면서 스스로 찾게 될 거야. 아빠 나무도 가지를 흔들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밤 숲은 고요했고 모두의 가슴 속엔 따뜻한 노래가 울려 퍼졌어요. 눈과 비 그리고 바람을 견뎌낸 나무들의 노래였죠. 지금도 숲 햇살 아래에서는 나뭇잎들이 살랑살랑 흔들리며 이렇게 속삭이고 있어요. 자라렴, 자라렴, 우리도 너희처럼 자란 적이 있어. 넌 네가 어떤 나무인지 꼭 알게 될 거야. 잘 들으셨나요? 그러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책 읽어주는 안나였습니다. 고맙습니다.